안녕하세요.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 오늘은 해외선물 나스닥 종목으로 한 달에 1억 원 넘게 수익 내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서 제임스투자그룹 검색하고 로그인하시면 상단에 VIP 수익 후기 메뉴를 누르실 수 있습니다. 상단부에 보시면 이렇게 1억 4천만 원 수익 후기에서 제가 올려놓은 걸 볼 수가 있는데, 눌러보시면은 수익이 1억 4천만 원 정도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10만, 11만 달러 정도 수익을 낸 거예요. 한 두 달 동안. 수익이 어떻게 됐냐면, 이제 하루의 수익이 일자별로 다 찍혀 있는데, 800만 원, 700만 원 이렇게 찍혀 있습니다. 수익이 좀 많은 거는 2천만 원 이렇게 찍혀 있고, 평균적으로 1,000만 원, 1,000만 원, 500만 원, 900만 원, 1,200만 원 이런 식으로 하루에 1,000만 원 내외 수익을 낸 걸 볼 수 있죠. 이렇게 수익을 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화면에 보시면 제임스 차트를 보실 수가 있는데, 제가 여러 가지 매매 방법을 사용하지만 그 중에 하나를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차트에서 추세가 보이는데 파란 띠가 내려가다가 올라가는 그림을 보여주면 상승 추세로 보고 매수 대응을 해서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검정선 아래쪽에서 이렇게 빨간 봉, 양봉이 보이면 여기서 매수를 해주고 손절매는 아래 빨간 쪽 아래쪽에다 설정합니다. 손절이 안 된 상태에서 상승하게 되면 수익을 낼 수밖에 없는 상태가 되겠죠. 이때 매수 라인이 858에서 손절은 안 됐고 단타 수익은 40호 100만원을 먼저 수익 실현해줍니다. 그럼 858에서 40을 더하면 98이 되겠죠. 여기에서 단타 수익을 먼저 확정을 해줍니다. 100만원. 단타 수익 100만원. 단타 수익을 100만원 확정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빨간 띠가 올라가면은 올라가다가 떨어질 때까지 계속 보유하고 있어서 추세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법을 사용하죠. 그러면은 매수가가 858, 958, 058 해서 200포인트가 올라간 거죠. 200포인트. 100포인트가 2000달러, 약 260만원 정도니까 200포인트면은 520만원 정도가 되겠죠. 지금 환율로. 단타 수익이 100만원, 추세 수익이 500만원이니까 총 수익이 620만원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하루에 620만원 정도 수익을 계속 달성해서 20일을 달성하면 얼마가 되는 걸까요? 그러면 10일이면 6천만원, 20일이면 1억 2천만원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수익이 나는 날, 수익이 좀 더 크게 나는 날도 있고, 수익이 좀 저조한 날, 아니면 조금 손절하는 날도 있으니까 이렇게 수익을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은, 아, 지금 제가 설명드린 이 매매 방법만 하더라도 한 달에 한 5천에서 1억 정도 수익이 될 수 있구나를 가늠해 볼 수 있죠. 그래서 제가 실제 계좌 수익 내역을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인데, 이 매매 방법을 사용하려면 지금 화면에 보는 이 시스템 차트가 필요하죠. 이 차트를 설치해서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임스 대표 연락처 010-2758-3576으로 간단 소개 문자를 남기시면 공부 방법을 알려드리고요. 이 매매 방법이 조금 더 객관적으로 좋은지 안 좋은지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보면은 이제 제가 실전 투자대회 있을 때 가끔 몇 번 해봤는데, 제가 1등만 10번을 넘게 했는데 키움증권 이런 데서는 이제 참가자가 5,000명 넘기도 하죠. 여기는 뭐 수익률 대회, 수익금 대회 다 하는데 둘 다 1등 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왜냐면은 대회 기간 동안 5,000명 이렇게 엄청 많은 사람들 중에서 매매를 가장 아주 잘해야 되고, 수익률도 뭐 기본 300% 넘어야 되고요. 수익금 대회도 이렇게 올라가려면 적어도 한 3억, 10억 원 넘게 벌어야지 이렇게 입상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만든 기술들이 수익성, 안정성이 상당히 높고 대회에서도 이렇게 1등을 할 정도로 매우 좋은 방법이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배우고 싶다면은 문자 주셔서 물어보시면 되고요. 지금 제가 이 유튜브에 공개하는 이 기초적인 매매 방법만 사용해서 대회를 하는 건 아니고 더 이제 좋은 기술들, 손익비도 높고 수익률이 높은 기술들을 사용하는데, 이제 궁금하신 분들은 문자 하셔서 물어보시면 자세하게 공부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